자, 삼십사 번 글도 어, 굉장히 좀 독특한 글 중에 하나입니다. 뭐 잠깐 이야기를 하면 이런 건 있는 것 같아. 어, 재밌는 동영상 같은 거 한 번씩 본 적 있으시죠? 뭐 쇼츠라든지 혹은 또 뭐 있니? 릴스라든지 이런 거 보잖아. 네, 그런 걸 볼 때 혼자 볼 때도 생각해봐. 낄낄대면 좀 웃잖아. 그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친구들이랑 보면 어때? 더 재밌지 않니? 안, 안 그런가요? 그러니까 웃긴 개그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야. 개그 프로그램도 혼자 볼 때랑 여러 명이서 같이 볼 때랑은 분명히 좀 다릅니다. 근데 그 여러 명이서 같이 볼 때를 이 실험에서는, 이 글에 나와 있는 실험에서는 또 두 가지로 나누어 버립니다. 한번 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뭐 옛날에 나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집에서 혼자 개그 콘서트 보면서 혼자 웃을 때 굉장히 서글펐거든. 혼자 웃는데 막 집이 울리는 듯한 느낌 있지. 축구 볼 때도 골 그랬는데 집 울리고 막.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앞으로 축구는 여러 명이서 봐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전히 지금도 혼자 보고 있습니다. 자, in one example, 하나의 예시로. 뭐에 대한 예시야? The important role of laughter in social context. 아, 제일 중요한 단어가 첫 번째에 나와버리네. 밑줄 쳐놔버리자. The important role of laughter. 웃음의 중요한 역할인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뒤에 나와 있어. 어디에서? 사회적 상황에서요. 사회적인 맥락이랍니다. 이게 제일 중요했던 단어일 겁니다. 사회적인 맥락에서 웃음의 중요한 역할의 한 예시에서 D라는 사람과 그리고 G라는 사람은 조사했어. 뭐를 조사했니, 얘들아? 웃음의 빈도수를 조사했나 봐. 맞아? 어디에서? 짝지어진 쌍이야. 근데 어떤 짝지어진 쌍이야, 얘들아? 낯선 사람 혹은 친구들이야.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데 얘들아, 낯선 사람과의 한 무리 맞아? 그리고 친구끼리. Who watched the humorous video together. 같이 뭘 하는? 재미있는 동영상을 함께 본. 근데 compared라는 표현 보이지? 비교하여 라는 뜻이겠지. 뭐와 비교하여? 사람들과 비교하여. Who watched it alone. 그것을 홀로 시청했던 those라는 표현, 뭐만 사람들이라는 뜻이겠지. 사람들과 비교해봤단 말이야. 자, 다시 먼저야. 첫 번째, 여러 명이서 짝지어진 누군가와 재밌는 동영상을 봤을 때. 근데 비교 대상이 누구야? 혼자 본 사람이야. 됐어? 다시. 근데 그 짝지어진 사람도 아까 얘기했던 두 가지 부류로 나눠버렸다니까. 첫 번째는 누구? 아예 낯선 사람이야. 두 번째는 친구야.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를 확인해주면 되겠지. 맞니?
당연히 첫 번째는 이야기할 수 있겠지. 누구랑? 남들이랑 같이 있을 때 더 많이 웃는다는 건 알겠지? 그렇지 않겠니? 자, 계속 가보자. The time. 시간입니다. 가로 한번 칠까요? Individuals spend laughing까지만 가로치시면 좋습니다. 다시 사람들이 웃는데 보낸 이 시간은 was nearly twice as frequent. 오케이, 뭐 했다고? 짝을 이루고 있을 때 두 배 더 빈번했다고. 맞아? 뭐보다? When alone. 혼자 있을 때보다요. 됐습니까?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 한번 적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이 배수사 표현 나와 있는 이 문장은 서술형으로도 한번 적어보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우선 단락 하나 구분 지어봅시다. 오케이. 여러분, 첫 번째 결과는 누구나 예측 가능했던 결과였어요. 혼자 있을 때보다 여 둘이서 있을 때 뭐한다? 더 많이 웃는다. 몇 배? 두 배 더 자주 웃는다고. 맞아? 자, 웃음의 빈도수라는 것은 was only slightly shorter for friends than strangers. 이게 조금 좀 낯설지 않나 싶습니다. 실험 결과가. 웃음의 빈도수라는 것은 약간 더 적었답니다. 누구에게 있어서? 친구들하고 있을 때 뭐보다? 낯선 사람들보다. 그럼 누구랑 같이 있을 때 더 많이 웃었다는 뜻이야? 오히려 낯선 사람들이랑 있을 때 더 많이 웃었다니까? 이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사람의 성향 차이라고 봅니다. 전 낯선 사람이랑 있을 때 전 안 웃는데. 아예 안 웃는데. 눈도 안 마주치는데. 경진이는 어때? 처음에 어색한가요? 안 어색한 친구들이 한 명씩 있지 않니? 극이들. 와, 저 정도까지 한다고? 라는 사람들이 분명히 한 명씩 있단 말이야. 난 아니야. According to 이 사람과 이 사람에 따르면 laughing with strangers, 낯선 사람과 함께 웃는 것은 served to 뭐 하는데 도움이 됐다? 만드는데 도움이 됐단 말이야. 맞습니까? 뭘 만드는 거야, 얘들아? 빈칸 뚫어놔 버리자. Social bond를 만들어내는 거였잖아. 맞아? 사회적 유대감을 만들어낸 거야. 가로 한번 쳐보자. 어디서부터? That부터 끝까지 가로치면 됩니다. That이라는 표현 주격 관계대명사 형태겠죠. 동사 형태 made라는 동사 형태 오형식 동사입니다. 짝을 이룬 각각의 사람이 어 사역 동사야겠네요. make라는 동사. 맞아? 짝을 이룬 각각의 사람이 뭐하도록? 목적격 보어하도록 나와 있어. 느끼도록. 어떻게 느끼도록? 편안함을 느끼도록 만드는 사회적 유대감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맞아? 여기까지 한 단락이야. 음, 쉽게 아주 이 글을 쉽게 표현하면 이런 거잖아. 모르는 사람이랑 웃을 있으면 재밌는 동영상을 보면 별로 안 웃긴데 더 웃는 거야. 뭐 하려고? 친해지려고. 됐습니까?
This explanation, 이 설명이라는 것은 지지됩니다. 뒷받침됩니다. By the fact that 이라는 사실에 의해서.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in their stranger conditions, 어떤 상황에서? 낯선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는 조건에서 when one person laughed, 한 사람이 웃을 때 the other was likely to laugh as well. 나머지 사람들도 나머지 사람도 상대방도 웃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맞아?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이 세 가지 사회적 조건, 즉 혼자 있을 때, 모르는 사람과 쌍을 이룬 경우, 그리고 친구들과 쌍을 이룬 경우 이 세 가지의 조건들은 did not differ, 뭐 하지 않았다? 다르지 않았다. 뭐에 있어서? 그들의 재미있음, 그 비디오의 재미있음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다르지 않았다니까. 혹은 a feeling of happiness or anxiousness, 어떤 행복감이나 불안감에 대한 어떤 평가에 있어서 다르지는 않았다고. 영상은 거의 비슷하게 평가를 했어. 하하하 재밌어요. 하하하 좀 덜 재밌네요. 이 정도까지는 평가를 할 수 있었겠지. 그 평가는 거의 다 비슷했어. 하지만 뭐가 달랐다? 웃음의 빈도수가 달랐잖아. 누구랑 했을 때? 낯선 사람과 했을 때. 이유가 뭐였다? Social bond를 위해서. 맞습니까? 맨 마지막 요지였습니다. 다시 요지 확인하세요. 어, 여기까지 anxiousness까지 한 단락 나누시고요. 마지막 요지 문장입니다. This finding 여기서부터 끝까지 밑줄 쳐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러한 발견은 내포합니다. 의미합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Their frequency of laughter, 웃음의 빈도수가 was not because 보이니? But instead 이 정도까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것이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더 재미있기 때문이 아니라 but instead 오히려 we are using laughter, 우리는 이용하고 있는 거지. 웃음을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연결되기 위해서요. 맞습니까? 이해하셨습니까? 웃음의 어떤 기능에 대해서? 사회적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삼십사 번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오케이?